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뉴스룸. 저는 아나운서 박현진입니다. 2024년에도 KHFF TV 구독자 여러분께 협회의 다양한 소식을 알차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2월 소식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3일 강석영 서울지방식약청장은 협회를 방문하여 간담회를 진행했는데요. 간담회에서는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 현황 및 소비 동향 정보를 공유하고 건강기능식품 안전 품질 확보를 위한 민관 협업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또한 안전관리 정책 제도 관련 개선 요구사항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고 한국기능식품연구원 투어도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2일 협회는 제228차 이사회의 및 제35차 정기총회를 개최했는데요. 이날 이사회에서는 협회의 주요 업무를 보고하고 의결사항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기총회는 1, 2부로 나뉘어 진행되었으며 1부에서는 식약처장 표창, 협회장상, 회원패 수여가 진행되었습니다. 2부에서는 2023년 사업실적 및 수지결산 보고와 2024년 사업계획 보고가 진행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협회는 제4차 건강기능식품 공정경쟁규약 심의를 개최하여 2023년 하반기에 발생한 금품 제공 행위에 대한 신고 내용 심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심의에 앞서 5명의 심의위원이 재위촉되었고 향후에도 협회는 시장의 공정거래 질서 확립을 위한 산업계 자정에 노력을 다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29일에는 건강기능식품 미래포럼 정기총회 및 건강기능식품 섭취에 따른 사회경제적 비용 절감 효과 두 번째 연구 발표회가 개최되었는데요. 정기총회에서는 정관 개정안 및 2023년 사업 결과와 결산보고, 2024년 사업계획을 다뤘습니다. 작년 10월 오메가3와 루테인, 지아잔틴 섭취 효과를 다룬 첫 번째 연구 발표에 이어 이번 연구 발표에서는 비타민 D 및 칼슘과 골다공증, 포스파티딜세린과 경도 인지장애, 밀크시슬과 간질환에 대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각 분야 전문가들이 심도 있는 주제 발표와 종합 토론을 펼쳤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건강기능식품의 건강 증진 효과와 영향력을 널리 알리는 큰 기회가 되었으며 산업계 관계자들의 적극적 참여로 성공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KHFF 뉴스룸. 지금까지 2월 소식이었습니다. 출퇴근길 여전히 쌀쌀하고 춥습니다. 비도 오고 눈이 내리기도 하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가오는 3월 따뜻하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KHFF TV 구독과 좋아요로 다양한 소식 받아보시기 바라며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